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27장과 28장을 강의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의 이 마지막 두 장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27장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되어 재판을 받으시던 예수님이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지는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1절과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새벽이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함께 모여 예수를 죽일 계획을 짠 후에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일 계획을 짠 후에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점령지에 어느 정도 자치권을 인정해 주었고 재판도 자치적으로 할 수 있도록 허락했지만 사형에 대한 판결권과 집행권만은 로마의 직접적인 관할 아래 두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사형 판결이 내려지도록 음모를 꾸미고 총독 빌라도에게 보냈다는 것입니다. 우리말 성서는 빌라도를 총독으로 표기하고 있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빌라도는 총독이 아닙니다. 당시 유대 지방은 시리아 총독의 관할지였는데 본디오 빌라도는 유다 지방을 다스리도록 시리아 총독이 파견한 그의 부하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벌어지는 동안에 가룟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받고 돈을 돌려주려고 했는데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받았던 돈을 성전에 던져놓고 스스로 목을 매 자결했다는 기록이 먼저 나오고 이어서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고 묻는 빌라도의 물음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답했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고발하는 다른 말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었다는 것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고발한 내용의 핵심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을 자처했다는 것이고 빌라도는 그것이 사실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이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만일 그것이 사실로 인정된다면 예수님은 반란죄의 수장으로 사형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본문의 이 기록은 유대민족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 즉 다윗의 후손이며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핵심 내용만 기록하고 그 외 부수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침묵하셨다고 기록한 것이지요.
이어지는 본문 15절부터 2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명절 때마다 총독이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례가 있었다. 그런데 그때에 바라바라고 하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하여 예수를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서 전하기를 당신은 그 옳은 사람에게 아무 관여도 하지 마십시오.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움을 받았으니까요 하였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구슬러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예수를 죽이라고 요청하게 하였다. 총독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그들은 바라바요 하고 말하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은 모두 말하기를 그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하였다. 빌라도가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하고 말하니 사람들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쳐 말하기를 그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하였다. 빌라도는 자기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것과 또 민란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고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으니 알아서 하시오 하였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그 사람의 피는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아올 것이요. 그래서 빌라도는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넘겨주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예수님 대신 풀려난 죄수의 이름이 바라바 예수라고 나오는데요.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당시 예수라는 이름은 가장 흔한 이름 중 하나였기 때문에 그 죄수도 예수님과 같은 이름을 가진 것뿐입니다. 바라바에게서 의미를 찾는다면 그는 단순한 좀도둑이나 강도가 아니라 유대의 독립투사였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형제 중에서도 가장 잔인한 극형이었기 때문에 로마에 저항한 정치범이 아니면 웬만해서는 십자가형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중들이 바라바의 석방을 아무 거리낌 없이 요구했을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사형 판결을 내릴 만한 죄의 증거를 찾아내지 못했지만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 결국 사형 판결을 내립니다. 이렇게 해서 사형 판결을 받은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온갖 모욕을 당하고 사형장으로 끌려갑니다.
마침내 예수님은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적은 죄패가 붙여집니다. 사형 판결이 정당했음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38절부터 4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강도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달렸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며 말하기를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나 구원하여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아라 하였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장로들과 함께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그가 이스라엘 왕이시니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라지. 그러면 우리가 그를 믿을 터인데. 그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으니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으니 하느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시겠지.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욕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에 대한 세간의 여러 해석을 압축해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처형된 예수, 그렇게 나약하게 죽어간 예수가 어떻게 메시아일 수 있는가? 정말로 메시아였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지 않겠는가? 라는 세간의 의혹에 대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이렇게 부활하셨노라고 그를 이어가면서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좌우편에 달렸다는 두 강도 역시 독립투사들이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현대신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들을 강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 독립운동에 대한 거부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가능하면 로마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는 초기 예수 공동체의 위기의식이 담겨 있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본문 45절부터 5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낮 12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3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시기를 엘리 엘리 레마 사박다니 하셨다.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는 뜻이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몇이 이 말을 듣고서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 갈대에 꿰어서 그에게 마시게 하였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하여 주나 두고 봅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나서 숨을 거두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왜 나를 버리셨냐고 하나님께 호소하십니다. 지난주에 강의했던 26장의 성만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따라주시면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날 십자가에 달린 예수께서 왜 나를 버리셨냐고 하나님께 따지듯이 물으십니다. 고통을 견디기 어려워서 그랬을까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억울한 누명 쓰시지 말고 탈출하라는 제자들의 말을 물리치고 악법도 법이다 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독배를 마신 소크라테스보다 한 수 아래였던 것일까요? 아니면 이런 기록들이 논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복음서 기록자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이어지는 본문 51절부터 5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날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자 성전 휘장이 찢어졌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율법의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수적인 신학자들은 해석합니다. 그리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이 살아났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문맥상으로 보면 예수님보다 성도들이 먼저 부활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게 사실이라고 강조하기 위해 복음서 기자는 그들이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오늘날 부활을 주제로 설교하는 목사들 중에 이 본문을 인용하는 사람을 보셨는지요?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목사들 중에는 성서 무오설을 믿는 보수적인 목사가 그렇지 않은 진보적인 목사들보다 훨씬 많은데 왜 이 본문은 거의 인용하지 않는 걸까요? 자기들이 보기에도 너무나 허황된 기록이라 그런 것이 아닐까요? 복음서가 기록된 서기 7, 80년대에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가 통할 수 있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신은 부지기수고요. 이 본문은 성경이 그 시대의 산물이라는 것, 그래서 시대의 한계 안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성경 스스로 증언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벗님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어지는 본문에는 날이 저물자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달라고 요청해서 허락을 받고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고 자기 소유의 무덤에 모신 다음 무덤문에다가 큰 돌을 굴려놓고 갔다는 기록이 이어지고, 그 다음 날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도 빌라도에게 가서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난다고 말했으니 적어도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혹시라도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비병들이 돌을 봉인하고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는 기록으로 마태복음 27장은 끝을 맺습니다. 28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의 마지막 장인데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지키는 사람들은 천사를 보고 무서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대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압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습니다. 와서 그가 누워 계시던 곳을 보십시오. 그러니 그대들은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십시오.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앞서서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이 거기에서 그를 만날 것이라고 하십시오. 이것이 내가 그대들에게 알리는 말이요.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한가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진 두 여인이 예수께서 묻히신 무덤을 찾아왔다가 천사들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도 만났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경비병들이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로마 군사인 경비병들이 빌라도가 아니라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했다는 게 이상하지만 어쨌든 보고를 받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집어주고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고 소문을 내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는지 결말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은 돈을 받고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간 뒤에 거짓 소문을 낸 것이라는 말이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는 그때까지 퍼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록만으로도 예수 사건과 기록 사이에 긴 간격이 있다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28장의 결말, 마태복음 전체의 결말 부분이기도 한 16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산에 이르렀다. 그들은 예수를 뵙고 절을 하였다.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답니다. 가룟 유다가 자살했으니 11 제자가 된 것이지요. 의심했다는 제자는 도망했고요. 그런데 이 본문은 서기 7, 80년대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로부터 몇십 년 후에 덧붙여진 것입니다. 삼위일체설이 교회에서 어느 정도 정립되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관습은 1세기 교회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고 2세기 중반이 지나서야 나타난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강해를 마치기 전에 꼭 정리해야 할 중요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과 죽으심과 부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그리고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무엇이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살다 가셨다면 죽으셨다는 것 자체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형을 받고 죽으셨다, 반드시 그렇다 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성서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성서 이외의 자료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역사가였던 요세푸스의 기록과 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의 기록에 예수님의 죽음이 언급되어 있긴 하지만 그들의 기록은 그런 소문이 있었다는 정도의 기록이지 신뢰할 만한 근거를 대지는 못합니다. 그럼 부활의 문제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가사 상태에 있다가 깨어나는 사람은 있습니다. 의사가 잘못 진단하여 관에 넣어졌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는 없습니다. 이 본문을 기록한 복음서 기자들은 정말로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돌아가신 직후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던 사람이 많았다는 것을 본문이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부활했다는 소문이 40년 동안 사람들의 입을 타고 전해졌습니다. 원래 말이라는 게 전하면 전할수록 점점 더 부풀려지기 쉬운 법입니다. 더 극적이고 재미있어지기도 하지요. 더구나 1세기의 예수 공동체 사람들은 예수 사람이라고 드러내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공동체의 형제 자매들을 가족처럼 소중하게 여기고 거의 하루 종일 공동체의 동료들과 함께 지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하는 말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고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며 우리 세대가 가기 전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서로 격려하면서 만날 때마다 마라나타, 즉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는 인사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재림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사실이었고 인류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예정이었으며 그 위대한 계획의 성취였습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그런 확신을 갖고 복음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의 성취였다고 생각했기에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에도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증명하려고 애썼고 때로는 무리한 연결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말도 안 되는 인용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보수적인 기독교 신학자들이나 목사들은 부활에 대한 성서의 기록이 모두 역사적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학자들이나 목사들이 모두 그렇게 믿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자신은 이 본문이 사실의 기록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조직의 논리를 거스를 수 없어서 양심의 소리를 억누르고 전통적인 기독교 조직이 원하는 대로 말하는 학자와 목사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확언할 수 있는 이유는 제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목사들이 꽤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19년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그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도대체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우리는 어디까지 어떻게 이해하고 믿어야 할까요? 중요한 것은 신약성서의 기록도 구약성서와 마찬가지로 고백의 언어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종교의 언어는 기본적으로 고백의 언어입니다. 물론 사실의 기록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활동하시던 시대가 2000년 전 로마가 통치하던 시대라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신화의 시대에 기록된 신화적인 이야기, 기본적으로 사실의 기록이 아니라 고백의 기록인 성서에서 신화적인 기록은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그 신화 안에 담긴 의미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린아이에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북극에 살고 사슴이 끄는 마차를 타고 하늘을 나는 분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되면 집집마다 다니면서 착한 어린이에게 선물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아이는 산타클로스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라 만들어진 이야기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라 만들어진 이야기라는 걸 알게 되면 아이는 크게 실망할 것입니다. 아이에 따라서는 울고불고 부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 너무 어려서부터 산타 이야기의 진실을 알려줄 필요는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그렇게 믿을 수 있고 필요한 과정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른이 돼서도 산타클로스 이야기를 사실이라고 믿으면 그때는 여러 가지로 곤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른 사람과 정상적인 대화를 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산타 이야기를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 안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산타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은 아름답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는 그 의미는 어린아이가 훌륭한 인격체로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그 의미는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대했던 아이가 세월이 흘러 아버지가 되면 자기가 아이의 산타가 되어야 하니까요. 우리가 예수 신화를 아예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신화는 사실이 아니라 의미를 담은 이야기라는 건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람이 어떤 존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당신의 말씀과 삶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배타적이고 독선적인 교리에 매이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과 삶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 없이 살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새로운 종교로 초대한 것이 아니다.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초대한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부터는 마가복음 강해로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